아니야, 그 전에 도쿄 디즈니씨 버전의 타워 오브 테러를 꼭 보고 싶어. 이거부터 한번 봅시다. 이거 엄청 기대돼요. 도쿄 디즈니씨 가보신 적 있나요? 거기 가면은 최고의 명물 놀이기구가 바로 이 타워 오브 테러인데, 일단 건물은 정말 완벽한 것 같아요. 야, 제가 도쿄 디즈니씨 가서 타워 오브 테러 다섯 번 이상 타본 경험에 비춰볼 때 이 건물은 정말 완벽합니다. 제가 보장해요. 조명은 조금 다른데 어, 이 정도면 완벽, 완벽합니다. 진짜. 약간 여기가 원래 깨져 있거든요. 디, 디즈니씨 가보시면 알아요. <laughs> 어, 야, 타워 오브 테러 진짜 잘 만들었는데? 이거 진짜 그 도쿄 디즈니씨 최고의 명물 놀이기구 중 하나인데 이거 타려면 정말 오래 기다려야 되거든요. 오늘 플래닛 코스터로 한번 똑같이 타볼 수가 있을지 기대를 해봅니다. 야, 심지어 패스트 패스 티켓 끊는 것도 똑같다. 여기 도쿄 디즈니씨 가면은 여기서 패스트 패스라고 줄 서서 안 타고 미리 여기서 그 정해진 시간에 빨리 탈 수 있는 티켓을 여기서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똑같이 구현해놨네. 그리고 여기 이쪽이 원래 출구 쪽인데 여기에 그 기념품 상점들이 있어요. 디즈니씨에 꼭 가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이렇게 출구고 이쪽이 이제 입구인데 입구 출구는 조금 다르네요, 실제와. 그렇지만 예, 인테리어는 정말 똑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음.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다. 이건 진짜입니다. 야, 이거 제가 도쿄 디즈니씨에 직접 가본 사람으로서 보장합니다. 근데 대기줄은 이렇게까지 길진 않은데 <laughs> 좀, 좀 많이 길게 해놨지만 어, 정말 완벽하게 비슷해요, 진짜. 음, 장인 정신이 장난이 아니네. 자, 이제 여기로 들어갑니다, 드디어. 야, 건물 내부. 오, 건물 내부 굉장해요. 굉장히 리얼해요. 오. 아, 근데 그때 그 타워 오브 테러는 롤러코스터였잖아요. 그거는 도쿄 디즈니 월드인가? 그 미국 쪽에 있는 거고, 요 도쿄 디즈니시에 있는 타워 오브 테러는 조금 달라요, 놀이기구 성격이. 여기 이제 부서진 엘리베이터 잘 만들어놨고요. 어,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어, 이거 실제랑 거의 리얼하게 똑같아. 자, 이쪽이 이제 들어가는 데고, 야, 이거 진짜, 진짜 대박이다. 진짜 똑같다. 아, 이건 진짜 똑같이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정도 구현도면은, 야, 이거 진짜 디즈니 씨를 여러분이 가보셔야 되는데, 안 가봤으니 내가 뭐라 해줄 수도 없고. 정말, 정말 비슷해요, 이거. 야, 이거, 이거는 한두 번 가본 그게 아닌데, 제작자가. 요, 요 내부는 조금 다르긴 한데요. 여기 약간 이쪽 안에 들어가면은 약간 그 유적 같다고 해야 되나? 막 이러, 이것저것 막 수집품들이 있는데, 자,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서비스 엘리베이터. 여기가 이제 놀이기구 타는 입구인데, 그 놀이기구가 어딨죠?
<laughs> 잠깐만. 잠깐만. 놀이기구, 야야, 놀이기구 어딨냐? 어라? 잠시만요. <laughs> 놀이기구 어디? 기구가, 기구가 클릭이 돼야 뭘 할 수가 있는데. 아, 이거다. 여기 있네요. 자, 개장이 되어 있어서 기구가 돌아와야 뭘 할 수가 있는데 바로 한번 타봅시다. 어, 이제 내리네요. 내렸으니까 우리는 타면 될 것 같아요. 좌석을 좀 뒤에서 탈게요. 삼 열에서 중앙에 있는 이쪽 자리로 타고요. 애들 탑승하면은 바로 가봅시다. 자, 애들 탔다. 가자. 야, 이거 잘 만들었는데, 아, 플래닛코스터의 한계상 이거 이상 잘 표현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 이거 진짜 대박 잘 만든 거야. 잠깐만. 이제 애들이 와야 되는데? 잠시만. 이거 진짜, 진짜 잘 만든 건데, 이 플래닛코스터 표현의 한계상 이거 이상 잘 표현이 안 돼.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뭐야. 속도가 왜 이렇게 됐어? 아, 이거다. 자, 이렇게 되는데요. 이게 처음에 저렇게 한번 그냥 올라갔다가 살살 내려오거든요? 어.
그 이런, 이런 식으로 밖에 경치 보인 다음에 확 떨어져요. 타워 오브 테러를 타, 직접 타보면은. 근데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자유낙하를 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 좀 <laughs> 그거야. 그 자유낙하가 아니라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빠르게 내려가는 것 같아. 이걸로 보고 있으니까. 그게 조금 아쉬워요. 이게 진짜 재밌는 놀이기구인데 그냥 쑥 올라갔다가 쑥 떨어지거든요. 어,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타면은 진짜 재밌습니다. 디즈니 가서 이거 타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기구 중 하나인데 요거 그 실제로도 요거 되게 빨리 끝나요. 실제 탑승 시간 한 삼 분도 안 될걸? 음, 진짜 빨리 끝나. 그냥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 다음에 정상까지 쭉 올라갔다가 자유낙하 해가지고 쑥 떨어지고 이게 다인 놀이기구라서 실제로 탑승 시간은 한 일 분? 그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제일 앞으로 마지막으로 한번 타보고 우리가 앞에 거 빨리 감기 한다고 제대로 못 봤으니까. 어, 제일 앞에 거 빨리 감기 한다고 못 봤으니까 제일 앞에서 한번 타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합시다. 음, 오케이, 탔다. 애들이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좀 귀신 같다, 야. 이렇게 심플하게 끝납니다. 아, 이거 디즈니, 디즈니씨 가면은 무조건 타봐야 할 놀이기구가 두 개가 있는데 타워 오브 테러랑 센터 오브 디 어스거든요. 이거 꼭 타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실제로 타보면은 요것보다 한 열 배 재밌어요. 근데 진짜 그 실제 파크 놀이기구를 고증한 것 중에서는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원래 플래닛 코스터가 롤러코스터 실제로 트랙 똑같이 만들면은 진짜 똑같이 가거든요. 어, 그 시뮬레이션 한 영상 같은 것도 찾아보면 나오는데, 그 실제로 있는 똑같은 놀이기구를 트랙을 그대로 만들면은 정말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정말 똑같이 움직이는 편인데, 요 타워 오브 테러도 뭐 놀이기구가 같은 건 아니어가지고 쑥 올라갔다 쑥 떨어지고 이거는 표현이 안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건물 밖에 이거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이거 타워 오브 테러 여러분들 디즈니를 가면은 진짜 이거는 무조건 타봐야 돼요. 정말. 아, 근데 건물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진짜 대박이네. 이 제작자가 이 보통 실력이 아닙니다. 이 건물, 와, 저거 봐봐. 조명도 되게 잘 해놨거든요. 오, 아, 이 조명 이거 똑같네. 똑같은데 진짜? <laughs> 이거 실제랑 굉장히 리얼하게 잘 만들어놨네요. 네, 밖에서 보니까 진짜 그 외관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이거는 타워 오브 테러 검색하시면은 정말 이거랑 똑같거든요, 생긴 게. 이야, 플래닛코스터 새로운 디엘씨 구매하셔가지고요. 요 창작마당에 있으니까 한번 받아가지고 꼭 보시길 추천드릴게요.